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준호입니다. 최근에 XRP 관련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죠. 자, 오늘과 내일까지 열리게 되는 XRP Community Day가 열렸습니다. 자, 여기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적으로 등장을 했는데, 자, 리플을 키워서 기업 가치를 극단적으로 끌어올리겠다라고 포부를 밝혔고요. 현재 미국에서 진행 중인 Clarity 법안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진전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현재 XRP를 둘러싼 자세한 내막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챙겨가셔야겠고, 최근에 비트코인과 XRP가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점 매수를 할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탈출을 해야 되는 건지 고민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게 근본적인 가치 자체가 변했는지 요거를 확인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현재 리플이 나아가고 있는 방향성과 근본적인 가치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이번 커뮤니티 데이의 주인공이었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던진 메시지는 명확했어요. XRP는 여전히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얘기를 했죠. 자, 첫 번째로 리플의 기업 가치를 1조 달러까지 키울 거라고 포부를 밝혔어요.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전 세계 금융의 중심이 되겠다고 선언을 했거든요. 자, 그 근거 중에 첫 번째로 현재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중에 하나인 아비바와의 협력을 거론했습니다. 자, 현재 XRP를 통해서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게 바로 실물 자산의 토큰화 RWA 관련 사업이거든요. 자, 우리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자산들을 전부 다 XRP 레저 위에서 작동하도록 하는 이 토큰화를 통해서 결국에는 기관들의 채택을 확대하고 금융에서 영향력 자체를 계속 넓혀가겠다라는 전략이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하는 가운데 리플랩스의 현재 기업 가치는요, 500억 달러 정도로 집계가 되고 있죠. 자, 그런데 향후에 자산시장을 전부 다 품을 경우에 1조 달러까지 기업 가치를 늘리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다가 여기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조건이 하나가 있죠. 그게 바로 XRP가 맘대로 날뛸 수 있는 시장의 판 자체가 깔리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명확성인데, 이거 관련해서 미국에서 Clarity 법안이 현재 진행 중이죠. 그리고 직접적으로 이 법안에 참여를 하고 있는 브래드 갈링하우스는요, 최종적으로 4월 말까지 종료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 확률을 75%까지 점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미국 내 핵심적인 환경 자체가 마련이 될 때만 추가적으로 XRP의 급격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데 최근에 가격을 보면 XRP가 많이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탈출을 해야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걸 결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XRP를 탈출을 해야 되는 건지 근본적인 가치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런데 현재 리플은요, 지금의 하락장 속에서도 묵묵하게 자기 몸값을 증명하고 있거든요. 자, 방금 보셨던 것처럼 지금 제일 핫한 게 바로 RWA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최근에 또다시 영국의 최대 운용사 중에 하나인 에버딘의 머니마켓 펀드 자체를 XRP 레저에 또다시 얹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건 그냥 테스트가 아니라 실제로 돈 자체가 XRP 위에서 계속 흐르고 있다는 뜻이고요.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현재는 RWA 자체가 굉장히 큰 미래 먹거리예요. 자, 현실에 존재하는 금이나 은, 그리고 채권이나 증권까지 그 모든 것들을 지금 XRP 레저 위에 올려가지고 작동하도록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향후에는요, XRP 레저가 금융 시스템을 돌리기 위해서 필수적인 조건이 될 테고 지금 그 밑바탕을 계속 깔아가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현재 XRP는요, 세계 금융 시스템의 돈줄을 전부 다 흡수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일반 개미들이 무서워서 XRP를 던지고 있을 때 올가의 형님들은요, XRP를 조용하게 장바구니에 담고 있죠. 최근 보고서만 봐도 보수적인 전통은행 골드만삭스에서 XRP를 1.5억 달러 정도 보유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얘네가 원래 이런 짓을 잘 안 하거든요. 자, 이 내용이 어떻게 확인됐냐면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됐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전통적인 금융 거물인 골드만삭스마저도 알트코인을 대규모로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죠. 자, 원래 얘네들은 굉장히 안전성을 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에 투자를 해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무너지지 않을 종목에만 투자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움직임이 옮겨져서 XRP 같은 알트코인에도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행보가 보이고 있고, 그렇다는 건 XRP 자체도 믿을 수 있는 암호화폐로 인정을 받아가고 있다는 신호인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구체적인 돈의 흐름을 보더라도 1월달 중에 빠져나가는 날이 있었긴 했지만 그 다음에는 항상 다시 한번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서 가격대를 받치려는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렇게 비트코인의 상황을 보더라도 매일같이 들쑥날쑥하게 돈이 계속 빠져나갔다가 들어왔다 하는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XRP의 ETF만큼은 꾸준하게 돈이 계속 들어오면서 물밑 작업을 펼쳐가는 게 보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XRP가 위치한 가격은요, 직전 고점 대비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현재 65% 정도 낮아진 가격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데다가 다시 한번 지금 자리부터 반등을 해서 직전의 저점 부근까지만 올라가게 되더라도 지금은 매수 단가 자체가 낮아졌기 때문에 60% 정도 상승하는 폭이 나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 자체를 계속 잡아가야 되는데, 자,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상단에서 따라 내려오고 있는 상단의 이 라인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 핵심적인 경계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전에는 이 자리에서 계속 받치고 들어올리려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자리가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어때요? 반대로는 막히고 눌리는 자리로 계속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손절과 청산 물량이 발생하면서 큰 폭으로 2월 달에 하락이 발생한 거고, 현재는 안정세를 찾아가면서 옆으로 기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언제부터 새롭게 매수를 할 수 있냐면은 상단에 시장을 누르고 있는 이 자리 있죠. 이 자리를 뛰어 넘겨주는 순간부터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찾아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지금은 그 과정을 만들기 위해서 옆으로 가격을 눕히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은 그 핵심적인 자리가 상단에 2200원 자리 정도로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단의 자리를 치고 올라가서 자리를 잡아주는지 이거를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한 상황이고요. 자, 지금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저렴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들어가는 이 바닥 자리를 놓치게 된다면은 올해에 들어가야 되는 가장 중요한 자리를 놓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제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확인을 하면서 핵심적인 매수 자리 잡아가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영상의 댓글란을 보시면 같이 대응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 만들어 놨거든요. 자, 여기서 알람만 띄워놔도 여러분들이 이 핵심적인 자리 매수 타이밍 놓치지 않으니까요. 지금 바로 댓글란을 통해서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최근에 가격이 계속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왜 그렇게 했는지를 물어보면 다른 영상들 보고요, 내려오니까 사세요 사세요 하는 것 때문에 많이들 물려있다 그래요. 자, 그런데 저는 이것과는 전략이 완전 다르죠. 저는요, 내려온다고 해서 계속 사는 게 아니고 우리가 반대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그 핵심적인 타이밍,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노리셔야지만 내가 들어가서 바로 상승을 해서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손실로 물려 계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요, 지금부터 계좌를 빠르게 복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어제자 신청하신 분들께 75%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사인 나갔죠. 자, 그런데 이게 엄청 크게 올라가지고 125%까지 수익의 기회를 만들어줬어요. 자, 지금 영상의 댓글란으로 신청하시면 여러분들 바로 들어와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들어오셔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오늘의 종목으로서 베라체인 종목 말씀드렸고요. 자, 매수가로서 910원 부근부터 모아가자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자리가 어디냐면 오른쪽에 있는 이 자리예요. 자, 이제 막 횡보를 끝내고 상승으로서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자리 있죠. 여러분들이 이런 시작점을 반드시 노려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자리는 빠르게 상승을 계속하기 때문에 매도가로서 1차와 2차 자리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두 자리 지금 도달하면서 수익을 낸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한 번의 매매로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이렇게 2차 목표로 봤던 자리 76%까지 달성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자, 보시면 더 크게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최대 125%까지 급등을 만들어냈거든요. 자, 차분하게 노리다 보면 이런 기회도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아무리 내가 손실을 보고 있거나 물려있다고 해도요, 이렇게 급등을 하는 시작 자리만 잘 잡아낼 수 있으면요, 계좌를 금방 회복한 다음에 다시 한번 수익권으로 계속 돌릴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그동안 힘들었던 건 핵심적인 이 타이밍이 언제인 건지 이거를 놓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 전부 다 무료로 여기 있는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매일같이 어떤 종목을 어디에서 거래해야 되는 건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도록 초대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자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자, 지금 보시는 영상에 댓글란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초대해드릴 수 있는 신청 링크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자, 여기는 파란 색깔 누르고 들어오셔서, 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정확한 매수 매도의 맥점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소통방 옆에 체크해 주시고요. 자, 혹시라도 지금 상황에 물려있는 답답한 보유 종목 있죠? 자, 이거 빠르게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해결 전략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럼 문자로서 자동 링크가 발송될 건데 초대받아보실 연락처 010땡땡땡 하고 입력하신 다음에 제출까지 눌러야지 완료가 되시고요. 자, 항상 강조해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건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세력들이 매집을 다 끝내고 상방으로 터트리기 시작하는 핵심적인 타이밍이 따로 있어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가운데 자리에 물려 있었기 때문에 계속 수익이었다가 손실이었다가 반복하는 힘든 상황이었을 수도 있고요. 자, 반대로 우리는 이런 자리가 아니라 내가 사면은 곧장 튀어서 올라가게 되는 핵심적인 자리, 요런 자리를 노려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가 어딘지만 알게 되면은 계좌가 눈에 띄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거니까요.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오늘자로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수익을 바로 낼 수 있는 종목 또 공유해놨습니다. 자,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빠르게 정보 한 번씩 확인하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는 게 이 가격적인 움직임에 비밀이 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가 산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일정한 흔적을 남기면서 계속 가격을 컨트롤하는 게 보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가격이 계속 위아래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일정한 구간을 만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면은 저점 자체는 계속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상단에 있는 고점 자체는 더 이상 높이지 못하면서 막히는 움직임이 보이게 되는 거죠. 이 가격 사이에서 계속 위아래로 출렁출렁 움직이면서 갇혀있는 형태로 매집을 하기 시작하는 거고요. 이렇게 매집이 전부 다 끝나고 나면은 본격적인 방향성 자체가 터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그 방향이 어디로 나왔어요? 상방으로 터트려서 올려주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눈치를 채야 되는 거예요. 방향성 자체가 위쪽으로 잡혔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부터는 핵심적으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구나 라는 걸 눈치를 챌 수 있는 거고, 결국은 이런 자리를 미리서부터 볼 수 있는지 없는지 이 싸움을 지금 하는 거거든요. 자, 결국에 미리 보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핵심적인 자리에서 들어간 다음에 쭉 수익을 보면서 상승을 하는 걸 먹을 수가 있는 거고요. 결국에 윗자리에서 보는 사람들은요, 엄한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하락하는 거 맞으면서 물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얘기 많잖아요. 인생은 타이밍 싸움이다. 자, 그래서 내가 들어가는 자리가 어딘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근데 이런 분석하는 거 좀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고 편하게 확인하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항상 당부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혹시라도 물려있는 분들 있죠? 자, 이런 분들 특징이 뭐냐면은 내가 물려있던 거 한 방에 들어가서 다 복구하려고 그래요. 자, 그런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상황일수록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 돼요. 오히려 한 방을 노릴 게 아니고 안전하고 꾸준하게 가자, 이런 식으로 복구를 차분하게 하셔야 되거든요. 자, 우리 방에서도요, 오늘 같은 날은 수익이 크게 났지만은 매일같이 10%씩 꾸준하게만 챙겨가자. 자, 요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30일 동안 꾸준하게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수익 자체가 300%까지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자, 결국에는 이 수치가 원금 자체가 4배가 된다는 거거든요. 자, 나는 100만 원으로 합니다. 한 달 뒤에 400만 원이 돼 있는 거예요. 자, 나는 500으로 해요. 한 달 뒤에 2000까지 늘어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수치고요. 자, 이 과정에서 핵심적인 건 우리는 한탕 노리는 게 아니고 10% 이상씩만 꾸준하게 가져가자, 요거를 했을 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되는 게 100%, 200% 이런 거 노리기 시작하잖아요. 반대로 그런 거 한 번만 맞으면은 뒤로 확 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험하게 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조금씩 계속 찾아가는 거, 요런 식으로 하셔야 되고요. 자극적인 거에 휘둘리지 마시고 우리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나아가듯이 차분하게 대응하면서 계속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댓글란에 신청서 통해서 바로 입장하셔가지고 정보들 한 번씩 계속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 계속 불안한 기사들이 많을 거예요. 자, 비트코인이 몇 퍼센트 하락을 했느니, XRP가 몇 퍼센트 하락을 했느니, 이렇게 하락한 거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게 이 하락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언제부터 매수로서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건지 이 타이밍을 잡아가는 연습, 요거를 꾸준하게 하는 거고요. 자, 그 시작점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새롭게 물을 타게 되더라도 그 자리부터 물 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보자고요. 자, 내가 이런 자리에서 물려있다고 해볼게요. 엄한 자리에서 계속 물을 타게 되면은 평균 단가는 윗자리에 있는데 내 자리까지 안 올라와 주죠. 자, 그러면 나는 계속 물려있는 상태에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 자리에 물려서도 본격적으로 상승으로 돌려주기 시작하는 첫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내 평균 단가도 낮아진 상태에서 상승 추세를 타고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다시 한번 매수 쪽으로 확실하게 돌리고 나서 상승 추세를 탔는지 이거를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전까지는 계속 아래쪽으로 이렇게 흘러내려갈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엄한 자리에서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영상을 보더라도 내려오니까 사세요 사세요 하는 거는요, 아무런 근거가 없으니까 자, 여러분들 소중한 돈 잘 지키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핵심적인 자리를 노릴 때만 우리의 계좌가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반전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기회 자체는요, 매일같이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조금 힘든 분들도요, 이런 타이밍을 잡다 보면 계좌가 눈에 띄게 회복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다 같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분들도 다 같이 힘내자는 뜻에서 아자아자 화이팅이라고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끝으로 다른 종목의 분석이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개인 채널 코인학교 만들어놨습니다. 자, 검색하시고 여기는 초록 색깔 마크 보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등 전체적인 시장의 상황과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입장하셔서 여기 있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상 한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